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자유민주당의 여섯 번째 실천 공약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일팔 특별법, 제주 사삼 특별법, 여순사건 특별법, 민주유공자 예우법 폐지입니다. 폐지. 존치가 아니고 폐지입니다. 그래서 아, 어떤 경우든지 간에 정확한 객관적인 기록에 입각한 전면 재조사를 실시를 하고 가짜 유공자를 적발해서 아, 보상금이 이미 지급되었다 하더라도 잘못된 보상금 지급은 전부 국고로 환수하겠다, 이런 방침입니다. 괜찮죠? 아, 오일팔 특별법, 제주 사삼 특별법, 여순사건 특별법, 또 민주유공자 예우법을 모조리 폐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 오월에 광주에서 있었던 그 피비린내 나는 살육의 현장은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시민운동이었습니까? 아니면 공산인민민주주의에 입각한 폭력혁명 조장하는 폭거였습니까? 어느 쪽입니까? 판단은 국민 여러분께 해보십시오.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정상적인 자유민주화의 운동이었나? 아니면 공산인민민주주의에 입각한 체제 전복을 위한 공산화 적화혁명을 달성하기 위한 그러한 폭동이었나? 어느 쪽인지 그것의 판단은 국민 여러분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도 오월 십일 날 예정되어 있었던 자유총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그 사월 삼일을 기해서 소위 말하는 제주 사삼 폭동 사건이 일어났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제주 사삼 공산 민중 폭동이라고 이렇게 full name을 정확하게 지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때도 보면은요, 시기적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날 발생한 사건이었고, 그해 팔월 십오일까지는 미 군정이 통치를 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칠월 십칠일 날 제헌의회에서 제헌절 헌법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팔월 십오일 날 자유대한민국을 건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 것은 미군정하였고 그 이후는 이승만 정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제주 사삼 특별법과 이 여순, 여수 순천 사건 특별법은요, 둘 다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사월 달에 발생한 이 민중 공산 폭동이 진화가 안 됩니다.
예? 그, 어, 폭거가 일어나면서 제주도에 무고한 양민이 많이 죽었습니다. 아, 심지어는 시아버지와 며느리를 불러내서 사람들 보는 가운데서 아, 섹스를 하게끔 하고 그 시아버지와 시, 어, 며느리를 이 죽창으로 찔러 죽이는 이런 만행을 하진 않느냐. 아, 여성의 몸을 갖다가 훼손하는 그러한 살해 방식도 사용하기도 하고, 그야말로 전형적인 남로당, 공산당 이 잔악하고 무도한 이 공산 집단에 의한 그 야만적인 그 만행이 저질러졌던 게 이 제주 사삼 폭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재심하겠다고 하죠. 어디서? 법무부에서. 누가? 한동훈 장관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요, 아, 비록 공부를 잘해서 서울법대 나오고 또 사법시험 통과해서 검사도 하시고 지금 법무부 장관 하시는데, 이 제주 사삼 사건과 관련돼서 다시금 재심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우대를 해주고 모두가 다 아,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판결을 다시 한번 하게 되면요, 그때는 피고가 대한민국이 되죠. 대한민국 정부가 되는데요. 한동훈 장관께서는 이, 이 나라 역사에 대역죄를 범하는 그야말로 씻지 못할 큰 죄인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요, 나중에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 가족들에게도 치명적인 그 악영향이 올 수가 있어요. 제가 얘기하죠. 서울대학교를 나오더라도 역사를 모르면 뭐가 된다? 짐승만도 못한 자가 된다. 서울대학교 나오고 법대를 나오고 사법시험을 통과하고 외무고시를 통과하고 뭐 행정고시 통과해서 등등 잘나지도 못한 그 고시 통과해 봐야 역사를 모르는 자는요, 개 돼지만도 못한 자가 된다. 창녀만도 못한 자가 된다. 이렇게 제가 수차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벌어졌던 일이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시민혁명이었습니까? 아니면 공산 인민민주에 의거한 폭동이었습니까? 어느 것이 맞습니까? 이것 또한 제주도민들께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원희룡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지금 현재 국토교통부입니까? 거기 지금 장관하고 계시죠. 양평고속도로 때 말이 많은데, 원희룡 씨도 본인의 큰아버지 백부에 해당하는 분이 아마 거기에 피해자라 그러면서 상당히 제주 사삼 공산민중 폭동 사건을 마치 민주화 사건으로 손을 들어주고 본인이 도지사로 있을 때 그 행동을 했던 것 같은데, 원희룡 씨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때 대선 할 때 보니까 나와서 뭐 굉장히 경건하게 기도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 죄지었으면 회개하세요.
회개하고, 어, 본인이 무지몽매해서, 어, 전국, 어, 예비고사 수석하고 서울대학교 수석, 또 사법시험 수석 이런 거 했지만 그 수석했다는 게 의미가 없어요. 역사를 모르는 원희룡 씨도 역시 개 돼지만도 못한 무식하고 몽매한 그런 장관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 현 정부의 장관직 하고 있을 때 어느 땐가 기회를 찾아서 박민식 보훈부 장관과 함께 제주도 사삼 특별법에 대한 것은 나의 판단이 옳지 못했다, 잘못됐다, 이렇게 솔직하게 양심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요, 본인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이어서 뭐 대선에 출마한다고 했을 때 본인이 제주도 출신으로서 이 제주 사삼법에 관련해서 이렇게 아, 구체적으로 정확한 망언을 기록으로 남겨놓은 것에 대해서는요, 본인이 절대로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치명적인 취약점이 된다는 걸 알고 빨리 빨리 국민들 앞에 사죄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은 제주도에서 사월 삼일에 시작된 그 폭동이 진압되지 않고 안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수 순천에 주둔하고 있었던 육군 제십사 연대에게 너희들 가서 제주도를 좀 진정시켜라 하는 게 아, 중앙에서의 명령 지시였어요. 근데 그 십사 연대에 있었던 빨갱이들, 남로당 적색분자들이 일으켰던 폭동이 바로 아, 여수 순천 공산 폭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말을 여수 순천 폭거라고 하니까 마치 여수 순천에 있는 시민들이, 국민들이 뭘 이렇게 반, 혁명적인 일을 한 것 같은데 그거 아닙니다. 십사 연대가 당시 여수 순천에 주둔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있었던 그 남로당 세력들, 빨갱이 간첩들이 아, 총기류를 들고서 아, 무장폭동 반란을 일으켰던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여수 순천 육군 제십사 연대의 아, 무장 반란 사건이다. 좀 말이 길지만 이렇게 되는데, 지금 제가 서소문을 한번 지나오다 보니까 그날이 시월 십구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수 순천 십 점 십구 무슨 위원회를 또 이렇게 걸어놨어요. 지금 시민사회단체에 가져가는 그 각종 보조금 예산이 백이조 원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그 대도 않는 이런 특별법 만들어서 이들에게 돈 주고 표 구걸하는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여수 순천에서 반란한 이 십사 연대 무장공산 폭동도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내용입니까? 아니면 공산 인민민주주의에 의한 폭거였습니까? 어느 게 맞습니까? 판단은 국민들이 하십시오. 어, 저는 어, 배움이 짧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죠? 객관적인 사료, 기록에 의거해서 전면 재조사를 하고 그 조사한 결과 가짜 유공자 색출해서 그들이 그동안 국가로부터 삥 뜯어간, 약탈해간 그런 보상금 뭐 해야 됩니까? 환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의 실천 방안은 오일팔 특별법, 제주 사삼 특별법, 여순사건 특별법, 민주유공자 예우법을 폐지한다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다른 정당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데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일곱 번째 실천 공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